사실 스프레이보다 저는 왁스를 조금 더 권해드리는 편이고, 컬보다는 이런 볼륨 형태감, 그리고 손질이 편한 거, 컬이 더 있는 거 원하진 않으시는 거고.
아, 네. 어, 네. 오, 맞습니다. 어, 네.
음.
컬은, 아, 잘 왔어요?
네, 과메기 먹는 친구 <laughs> 머리에서 우리 나이 때 네.
어, 어, 근데 진짜 다르다. 완전히 딱 말린, 예.
안 해도 되죠. 어. 지금 뭐 제가 특별한 거 없이 털기만 했는데,
네, 지금 진짜 완벽한데.
심지어 이 안쪽 머리는 기장을 조금 더 기르실 건가요?
네, 길게요.
안에 머리도
어, 네. 그 제가 약간 이 구른다로도, 네, 기른 걸 되게 더 좋아하는데, 하루아침 밀려가지고.
음. 좀 살리고 싶고. 어. 그 전에 미용실 그냥 잉 뭐 물어보지도 않고.
네, 네. 네. 그럼 대부분 남자 손님들이 좀 많, 많으시겠네요.
어, 저는 근데 오픈할 때는 여자 손님 많을 줄 알고 오픈했는데 남자가 한 구십 퍼센트가 돼버리고, 그렇게 해서 여자분들은 그 남자의 여자친구나 아내분들, <laughs> 여기 오시는 분들 머리가 대다수가 좀 난이도가 높으신 분들, 매일 아침 손질이 힘드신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여자친구나 그런 걸 알잖아요. 이 남자가 이 머리에 매일 얼마나 <laughs> 힘들게 투자를 하는지를.
네,
그걸 매일 아침에 하는 거 준비하는 걸 보다가 여기 다닌 뒤로는 준비를 안 한다는 거야. 그냥 아침에 그냥 말리고 가고 이렇게 맨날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머리 잡고 있던 남자가 안 한대.
네.
그거 보고 그렇게 오시더라고요. <laughs> 오시는 분들.
어.
아니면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아들이 하고 가서 어머니가 <laughs> 오신다든지.
음,
좀 커팅, 아, 이게 이제 말도 안 되게 길거든요.
네.
고객님 지금 이 기장 대비 위주로 <laughs> 보시니까
아, 위에 기장이 많이 긴 편인가요?
지금 앞머리 길이는 이거밖에 안 오는데 윗머리는 이렇게 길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위만을 좀 걷어가지고
그네. 음.
가벼움만 넣겠습니다. 그 정도를 잘라도 지금 한번 거울 보시면 길이가 짧아졌다는 느낌이 안 들죠.
어, 네, 저는,
아까 여기 뚱뚱한 이유가 이게 기니까 여기 쌓이는 거예요.
네.
여기 거를 올려줘.
아, 네.
쓱 넘기기만 해도 커트만 해도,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뿌리를 이제 잡아주는 거예요.
오, 그러네요. 오, 오, 신기하다. 네.
한번 이렇게 넘겨보실래요? 네.
어, 네.
머리가 잘 넘어가죠.
네.
이렇게 해놔야지.
오, 신기하다.
아까 스프레이 많이 한 이유가 평소에 아마 이거 하려고 해도 머리가 밀려났죠.
네. 어, 맞아요.
이제는 안 밀려나는 거죠.
오, 오, 신기하다.
밀도가 줄었죠. 커트 가벼워야지.
이번에 커트할 때 그 가르마 하면서 제가 파마를 하고 싶다고는 했는데 추천을 아예 안 하더라고요.
음.
볼륨이 다 죽어버리니까.
에스엔에스 올라오는 머리들 앞만 봐도 아예 거기를 안 잘라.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고, 그 고객한테 드라이를 하세요, 손질을 하세요 라고 말을 해야 되고, 말리기만 해도 팔십 퍼센트는 나오게끔 이렇게 해야지 좀 편하죠. 매일 아침 준비 시간이 줄고. 그래서 저는 아침에 머리 열심히 하고 있는 거, 그거는 대학생 이십 대 초반에나 가능하지. 털어 말리고 오 분 만에 나가야지.
건강한 뿌리, 튼튼한 머리들만 뿌리 볼륨 위주로. 그 길이 냅두고 이렇게 가벼운만 넣어줘도 기를 수가 있고, 저한테 오신 분들이 하는 말 중에 제일 많은 게 기르는 거 다 포기했다가 여기 오고 나서 살면서 제일 많이 길러봤다고.
네. 진짜.
근데 지금도 길이 하나도 안 건드렸잖아요. 그냥 가벼운만 넣었는데 손으로 느껴지잖아요.
네, 맞아요.
아, 이게 편할 것 같다는. 자, 뿌리 쪽을 조금만 열어놨다가 파마는 그렇게 자주 하진 않으셨고 볼륨만 넣는 파마를 해주는 데가 또 없다 보니까 어, 그래서 다 안 한 것도 있으실 거고, 손질을 안 하는데 손질을 한 것처럼 <laughs> 그걸 원해서 오신 거잖아요.
네. 어, 어, 네, 맞아요. 네. 어, 네. 어, 네, 맞아요.
일단은 롤 드라이를 여자분한테 말고는 쓴 적이 없어요. 저는 뭐 롤 하라고도 안 하고 손으로만 하고 그러는데 손으로만 해도 집에서 해도 못하니까. 제 고객님들 중에 친구가 미용하시는 분들이 <laughs> 좀 계시더라고.
네.
근데 이제 여기 오신다는 것 자체가 머리 좀 힘든 분들이니까 파마 진짜 안 나오는 분인데 파마하고 가면은 이 사람 어떻게 머리를 하길래 파마가 나오냐. 여기가 항상 높고 여기가 낮아서 볼륨이 없어서 힘들어서 이 부분에는 얇은 놈으로 쌓아가지고 각을 살릴 거예요.
네. 아, 어,
파마를 말 때 당기는 느낌 있으실 거예요.
네, 네, 네.
이 느낌이 들게 파마를 말아야지 파마가 굵어도 힘이 실리니까. 이제 이 느낌을 조금 못 주면은 파마가 좀 흐물흐물하게 힘이 없어요. 조금 더 팽팽해지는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.
어, 네, 맞아요.
아프면 말해주셔야 되고, 적당하게 전체적으로 땅땅한 느낌은 파마가 잘 나올 수 있게 얘네가 당겨주는 역할이라.
아, 네.
색 진짜 오래 간다. 그지? 가마가 이렇게 잡혀있죠.
네.
힘이 있기 때문에 말리면서 힘이 더 세지고, 근데 또 진짜 사람 취향이 다양한 게 이 컬을 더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, 나중에 제가 단계별로 컬을 보여드릴 텐데 다 말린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, 뒤통수 먼저 말려주시다가 좌우 모아주고 뒤에서 앞으로 뿌리 안에 바람이 들어갈 수 있고, 특히나 앞머리를 먼저.
어, 네. 아, 네. 네. 음, 어,
왜냐면 우리는 앞은 웬만하면 다 두꺼운 걸 좋아. 지금 보시면 두꺼워졌죠.
어,
고개 숙이고 내려꽂듯이 좌우로. 저는 좀 이런 느낌으로 집에서는 이렇게 합니다.
음,
이렇게 하다가 이거 좌우로 하는 거 좀 폭이 귀찮다 하면 고개를 천천히 도리도리 하면은 폭을 좁게.
<laughs> 음,
지금 보시면 자연스러워지죠.
네, 네.
그래서 요렇게 일 번 이런 것도 해도 돼. 제일 귀찮은 날 요렇게 해가지고 내리면은 컬 좀 살리고, 여기서 좀 덜 말려도 되고 컬을 좀 더 살리고 싶은 날 연출하고, 요것도 괜찮습니다.
아, 네, 네, 네.
거의 다 말랐을 때 뒤로 한번 제껴줄 거예요. 바람에 놓고 손 놓고, 바람 놓고 손 놓고. 집에서 할 때 저는 요렇게 합니다. 천천히 턴 다음에 요 윗부분을 제껴주면 잡혀있죠.
음,
컬 세지 않죠.
네,
여기서 제가 또 커트하면 좀 더 풀어져요.
네,
앞머리 이렇게 잡아놓고 요 뿌리 쪽만, 여기 윗부분 손도 안 쓰고 이 정도만 해서 식혀주는 거예요.
네.
앞머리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았는데 아쉽긴 하네요.
음,
이 부분은 자, 마찬가지로 일단 커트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섞어주는 거죠.
네. 네.
여기서 더 풀어질 거예요. 제가 지금 커트 한 번 더 하면.
음, 신기하네.
아, 근데 볼륨 진짜 잘 들어갔다.
그러니까요. 지금 너무 신기한데.
평소에 이제 파마라는 게 이렇게 자연스러운 흐름보다는 항상 좀 과한, 어, 센 파마만.
네. 네, 맞아요. 그 보통 이 파마는 주기를 얼마를 잡고 하나요?
보통은 삼 개월 평균적으로, 아까 이제 그 내린 모습도 나쁘지 않다면 사 개월까지도 쓰세요. 마지막 삼 개월쯤엔 볼륨이 없어서 또 내려서 써먹으면 또 한두 대 더 쓰고.
네. 아, 이거는,
우리 나이 때 과메기 먹는 친구 <laughs> 모르겠어.
아, 잘 없어요?
우리 나이 때 많이 먹나?
어,
<laughs> 항상 좀 뒤가 이게 뒤통수가 여기 많이 튀어나와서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게 뜨지 않았을까.
네. 어, 네. 제비 꼬리처럼 모아져서 자라서.
음, 그지. 여기가 곱슬이 뒷부분이 억세다 보니까 여기 부분이 뼈가 나오면서 이게 머리가 여기저기로,
아, 음.
그러니까 이게 빗질하면서 머리 마르니까 딱 이 정도 좋아하시겠네.
어, 맞아요.
그러니까 근데 또 이거 하면 이렇게 마무리하면 또 누구는 파마가 안 나왔대.
네. 어, 근데 진짜 다르다.
네.
완전히 딱 말린, 예.
안 해도 되죠. 어. 지금 뭐 제가 특별히 한 거 없이 털기만 했는데 평소엔 아마 아까 하고 오신 거, 그러니까 그거 before도 찍었어야 되는데 <laughs> 용을 많이 쓰셨을 것 같아.
네. 아,
근데 지금 보면은 안 했습니다.
고데기 하고.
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털어.
아, 이렇게요?
어, 싹 모아내고 그 다음에 한번 여기 위를 튕겨, 튕기듯이 여기까지 올리는 게 아니고 고개 돌려보면 여기가 이렇게 낮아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얘만큼 얘를 요 정도만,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안 이뻐지는 거고, 긁어낸 다음에 요만큼만 딱 올려가지고 이런 느낌.
어, 네네. 오, 네.
바람이 날리건 헝클이건 머리 망가지건 거울 보고 한번 이렇게 털어주고 위로 한번 쓱 해주면은 어, 머리가 돌아옵니다.
진짜 신기하네. 어,
항상 위에 약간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어, 머리를
음, 지금 진짜 완벽한데. 네, 진짜 아무 상관없
어, 일단 기르기만 기르십시오.
네.
기르기만 하면은 일단 아직은 안으로 편하게 하고 다니다가 눈 거슬리기 정도 되면 딱짝 바깥으로 빠지면,
음, 네. 오. <laughs>
그래서 그렇죠. 손질 안 해도 사실.
네. 네.
근데 저는 조금 적심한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